안녕하세요. 저와 함께 클러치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받으신 키트에 보시면 이렇게 가죽 클러치를 만들 가죽과 그 다음에 실과 바늘이 두 개 들어 있습니다. 이 실 중에서 실이 네 개가 들어 있을 텐데요. 우선 긴 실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 중에서 긴 실을 뽑으셔서 저와 함께 바늘에 실을 꿰어 보도록 할게요. 바늘과 실을 잡으시고 실을 우선 끝을 납작하게 해줍니다. 이래야 바늘귀에 잘 들어가요. 납작하게 해주신 다음 바늘귀에 이렇게 끼시고 그 다음 바늘 한 뼘 하고도 실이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게 만들어 주시고 그곳에 바늘로 실을 관통시켜 줍니다. 그 다음 일 센티미터 좀 내려와서 한 번 더 관통시켜 주시고 바늘귀 아래로 실을 쭉 내리셔서 위 잡고 짧은 쪽 실을 잡으시는 거예요. 짧은 쪽 실을 잡고 바늘귀 아래에 있는 실로 쭉 잡아당겨 주시고 그 다음 옆에 있는 긴 실을 당겨 주시면 이렇게 실이 올라가면서 매듭이 생깁니다. 자, 저희는 바늘을 두 개 사용할 건데요. 반대쪽 실에 들어있던 나머지 바늘 하나를 잡으시고 실을 또 얇게 납작하게 만드신 다음 바늘귀에 끼워줍니다. 아까와 똑같이 바늘 한 뼘 하고도 실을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긴 다음 그곳을 바늘로 관통시켜 주시고 일 센티미터쯤 내려와서 한 번 더 관통시켜 주십니다. 그 다음 바늘귀 아래로 내리시고 짧은 쪽 끝을 잡고 아까와 동일하게 바늘귀 아래로 내려주시고 그 다음 긴 실을 잡으시고 당겨주십니다. 이렇게 바늘 두 개가 매듭이 완성되었습니다. 바늘에 실을 꿰셨으면 바닥에 있는 가죽 키트를 이렇게 가지고 오셔서 저처럼 앞에 이 노란 고리가 달려있는 이 부분을 앞쪽으로 하시고 이렇게 반을 접어서 끝을 잘 예쁘게 맞춰줍니다. 그리고 이제 바느질을 시작해 보실 텐데요. 이렇게 잡으시고, 자, 앞쪽에서는 첫 번째 구멍이 되고 뒤에서 보면 두 번째, 두 번째 구멍이 됩니다. 앞에는 첫 번째 구멍, 그 다음 뒤에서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구멍, 이렇게 둘이 서로 만나게끔 바늘 하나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반 정도 넣어주고 앞에 내가 가지고 있던 앞에 바늘로 그 옆에 구멍, 두 번째 구멍으로 바늘 넣어주면 이 뚜껑이 달린 뒷부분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구멍에 만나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은 꼭 알아두셔야 돼요. 앞에서는 첫 번째, 두 번째 구멍이지만 뚜껑이 달린 뒤에서는 첫 번째 구멍 남겨두고 두 번째, 세 번째 구멍으로 이렇게 바늘 두 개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작할 때 항상 실을 이렇게 나란히, 실 기장이 두 개가 비슷하도록 나란히 만들어준 다음, 자, 두 번째 바늘은 놔두고 오른쪽 첫 번째 있는 이 바늘로 여기 바닥에 지금 구멍 하나를 그냥 두었잖아요. 거기에 다시 한번 들어와서 감침질을 해줄 거예요. 이렇게 들어와서 앞에 첫 번째 구멍에 다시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한 바퀴 돌리고 이렇게 보이시죠? 한 바퀴 돌리시고 다시 첫 번째 구멍으로 들어와서 한 번 더 이렇게 나가줍니다. 뒤로. 그래서 첫 번째 여기에 감침질 두 바퀴가 되고 아까 처음에 시작했을 때처럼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 구멍에 나란히 실이 왔습니다. 이렇게 시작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 자, 왼쪽으로 가는 앞에 가는 바늘을 잡아당기셔서 살짝 얹어주시고 첫 번째 기다리고 있던 바늘이 그 자리로 들어옵니다. 실이 양쪽에 오면 실을 잡아당겨 주시고, 자, 바느질은 항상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왼쪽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자, 왼쪽 방향으로 가는 다음 구멍으로 바늘이 들어갑니다. 들어가셨으면 오른쪽으로 당겨서 얹어놓고 뒤에 기다리고 있던 바늘이 지금 나온 그 자리로 들어옵니다. 실이 양쪽에 오면 살짝 잡아당겨 주시고 또 한쪽 왼쪽으로 전진, 오른쪽으로 살짝 당겨서 얹어놓고 뒤에서 기다리고 있던 실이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들어오면 양쪽 실을 당겨주고, 이런 방법으로 반복적으로 계속 옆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왼쪽으로 전진, 오른쪽으로 당겨서 넘겨 놓으시고 다시 바늘 뒤에서 앞으로 한 땀 앞으로 뒤에서 들어오기. 양쪽 실이 오시면 꼭 잡아당겨 주셔야 됩니다. 왼쪽으로 전진 당겨서 넘겨놓고 뒤에 있는 바늘이 그 자리로 들어오기.
자, 마지막 한 땀 당겨서 넘겨놓고 뒤에 있는 바늘이 들어왔어요. 자, 이제 마지막까지 왔는데요. 이 뚜껑이 달린 뒷면에 있는 바늘을 그대로 두시고 앞에 있는 이 바늘로 아까처럼 이렇게 옆에 구멍이 없지만 끝에, 끝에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다시 그 첫 번째 구멍으로, 마지막 구멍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한 바퀴 감침질 했으면 이 바늘 놓지 마시고 이 바늘로 또 한 번만 더 이렇게 감아서 뒤에서 앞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해서 총 두 바퀴를 이렇게 앞에 있는 바늘로 돌리고 이 바늘을 한, 한, 한 칸 뒤로 뒤에서 기다리고 있던 이 실 한테로 이렇게 가줍니다. 그래서 실 두 개가 이렇게 뒤쪽으로 나란히 올 수 있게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기 끝 말고 두 번째, 세 번째 구멍으로 실 두 개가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 다음 가위로 실을 길게 끊으면 똥이 너무 커져서 미우니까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되는 길이로 잘라줍니다. 그런 다음 라이터로 켜서 하나, 하나, 둘, 셋 정도 지져주시고 손으로 꾹 눌러주시고 하나, 둘, 셋 손으로 꾹 눌러서 이렇게 손으로 만져봤을 때 까실까실한 게 없을 정도로 납작하게 눌려야만 실밥이 풀리지 않습니다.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바늘에 실을 끼웠습니다. 양쪽에 바늘이 있죠. 자, 이번에는 아까는 이 구멍이 이 장식이 저한테 오게끔 이렇게 되어 있었지만 지금은 뚜껑이 있는 이 부분이 내 가슴 앞으로 올 수 있게 내가 보는 앞으로 잡습니다. 이렇게 잡으시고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지금 들어갈 때는 그러면 첫 번째 구멍이 아닌 두 번째 구멍에 넣어주시고 반대쪽에 있는 이 아이는 첫 번째 구멍에 들어갈 수 있게끔 실을 이렇게 반 정도 빼주시고 내 앞에 남아있는 바늘 또 세 번째 구멍하고 이쪽은 두 번째 구멍에 만났습니다. 이렇게 만났어요. 만나서 이 바늘은 그냥 두고, 자, 첫 번째 있던 바늘로 바닥에 구멍이 하나 남아있죠. 이 구멍으로 바늘을 넣어서 감침질 이렇게 한 바퀴, 그 다음 뒤에 두 번째 구멍에 들어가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렸어요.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들어왔다가 똑같은 방법으로 자, 이렇게 두 바퀴 감침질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처음과 똑같이 실 두 개가 나란히 왔어요. 자, 이렇게 되면 왼쪽으로 가는, 왼쪽 방향으로 가는 이 실을 살짝 오른쪽으로 당겨서 넘겨놓고 아까와 똑같은 방법입니다. 뒤에서 앞으로 바늘이 들어오고 실이 양쪽에 오면 잡아당겨주기. 자, 한 칸 왼쪽으로 옮겨서 오른쪽으로 살짝 잡아당겨서 넘겨놓고 뒤에서 기다리고 있던 바늘이 뒤에서 앞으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해서 실이 계속 앞, 아, 양쪽이 바뀌면서 바느질이 하게 되는데, 실이 이렇게 양쪽이 왔을 때 저처럼 매번 잡아당겨주지 않으면 바느질이 한쪽이 헐거워져서 예쁘지가 않습니다. 자, 한 칸 집어넣고 오른쪽으로 살짝 당겨서 얹어놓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바늘이 들어오고 실이 양쪽에 오면은 꼭 당겨주기, 매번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이 끝까지 바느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당겨주고 양쪽 잡아당겨주기, 왼쪽 집어넣어서 오른쪽으로 당겨서 넘겨놓고 당겨주기, 당겨서 넘겨놓고. 자, 바느질은 항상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왼쪽 방향으로 전진, 당겨서 들어와주고, 자, 왼손은 항상 여기가 나란히 예쁘게 이렇게 높이가 맞도록 왼손으로 잘 잡아주시고 한 칸 앞으로 전진, 오른쪽으로 당겨서 넘겨놓고 뒤에 있는 바늘이 지금 오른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이유는 이 실이 이 실과 서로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당겨서 넘겨놓고 뒤에 실이 같은 구멍이지만 이 실을 밟고 오지 않고 옆에 있는 여분의 구멍으로 들어와야만 바느질이 예쁘게 될 수 있습니다. 한 칸 전진, 오른쪽 당겨서 넘겨놓고 뒤에서 앞으로 들어오기, 당겨주기, 한 칸 앞으로 전진, 양쪽 실이 오면은 당겨주기, 오른쪽으로 당겨서 넘겨놓기, 당겨주기, 오른쪽으로 당겨서 넘겨놓기, 당겨주기, 당겨놓기, 넘겨놓기, 잡아당겨주기, 자, 이제 거의 마지막까지 오고 있죠. 당겨주기. 자, 마지막 구멍에 실 넣어서 오른쪽으로 당겨놓고 뒤에 실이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구멍까지 왔죠, 여러분. 자, 여기서 아까처럼 뚜껑이 있는 이 뒤쪽에 있는 바늘을 그대로 두고, 자, 아까 이 방향에서 다시 방향을 돌렸어요. 그대로 두고 여기 장식이 있는 앞쪽에 있는 이 바늘로 한 바퀴 살짝 돌려서 끝 구멍에 돌려줍니다. 여기 잘 보세요. 이렇게, 네, 위로 올라오지 않게 손으로 살짝 밀어서 이렇게 마지막 구멍에 한 번 더 뒤로 이렇게 돌아가서 감침질. 자, 손으로 살짝 막아서 실이 양쪽에 오면 꽉 잡아당겨서 앞에 있는 바늘을 뒤로 보내서 이 뒤쪽에 실이 나란히 올 수 있게 아까처럼 이렇게, 그리고 짧게 끊어주고 눌러 지져주기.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양쪽 바느질이 완성됐어요. 자, 남아있는 실 두 개 중에 하나를 바늘귀에 이렇게 또 끼워봤습니다. 자, 이제 양쪽 옆을 꼬매셨으니까 여기 지금 구멍이 나 있는 이 부분을 꼬맬 텐데요. 여기는 손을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으셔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만나게 해서 이렇게 꼬맬 거예요. 그래서 안으로 손을 좀 집어넣으셔서 벌려주신 다음에 이 손으로 이렇게, 자, 조금 구겨줘도 괜찮고, 가죽이 지금은 약간 뻣뻣하게 느껴지실 수 있지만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벌써 한, 한두 번만 사용하셔도 되게 가죽이 부드러워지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이 부분과 이 부분을 만나게끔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자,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느질은 항상 오른쪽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맨 오른손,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구멍하고 저기 뒤쪽에 있는 첫 번째 구멍을 만나게 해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바늘을 반쯤 빼주고, 그 다음 또 앞에 있는 바늘로 두 번째 구멍과 저 뒤에 두 번째 구멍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실을 또 나란히 만들어준 다음, 자, 어떻게 했어요? 앞에, 앞에 가던 실을 살짝 오른쪽으로 당겨서 넘겨놓고, 그죠? 이 실이 지금 여기로 들어왔어요. 이렇게 들어왔고, 지금 여기 처음 시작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진행하지 않고 다시 오른쪽 첫 번째 있는 구멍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두 번, 다시 아까처럼 또 두 번째 있는 구멍으로 돌아왔어요. 한 바퀴 더 돌았죠. 이렇게 두 바퀴를 돌린 다음 실을 꽉 잡아당겨 주시고 이제 왼쪽으로 한 칸 이동.
오른쪽으로 당겨서 넘겨 놓으시고, 자, 기다리고 있던 바늘이 지금 나간 자리로 들어옵니다. 실을 꽉 잡아당겨 주시고, 자, 지금 이제 여기 갈라진 부분을 이렇게 건너가서 건너가서 이쪽 편에 구멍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 구멍으로 가고 뒤에는 세 번째 구멍으로 갑니다. 자, 여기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갈라져 있는 부분을 그냥 실이 건너갔어요. 건너가서 여기도 오른쪽으로 살짝 당겨 놔 주시고, 자, 뒤에 있는 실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근데 이 부분은 여기가 지금 찢어져 있기 때문에 아까 처음 시작한 거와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바느질을 해줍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전진하는 게 아니라 다시 뒤로 가서 한 칸 뒤로 가서 아까 넣었던 그 자리로 넣어주시고 다시 한번 뒤에 바늘이 실이 있는 이곳으로 들어와서 두 바퀴를 돌렸어요. 그래서 여기는 바느질이 지금 두 번 됐습니다. 그리고 실이 양쪽에 오면 꽉 잡아당기고 다시 왼쪽으로 전진, 또 양쪽에 오면 잡아당기고, 자, 여기 바닥, 바닥에 있는 바늘을 그대로 두시고, 자, 이제 구멍이 한 개 남았어요. 왼쪽 구멍으로 가서 두 개를 온 다음 걸쳐놓고 얘가 오는 게 아니라 이 바늘 그대로 두고 이 바늘 하나로 또 감침질 해줍니다. 자, 한 바퀴 돌고 한 바퀴 돌고 다시 왼쪽 방향에 있는 마지막 구멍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뒤에서 앞으로 완벽하게 두 바퀴를 돌고, 그 다음 양쪽 바늘 한번 잡아당겨 주시고 그 옆에 구멍으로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첫 번째 구멍이 아닌 두 번째, 세 번째 구멍에 실이 나란히 올 수 있게 이렇게 보이시나요? 두 번째, 세 번째 구멍에 실이 나란히 왔습니다. 자, 또 실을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잘라주시고 라이터로 지져서 손으로 이렇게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쪽 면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제 세 군데 바느질하고 나머지 한 군데만 남았습니다. 자, 제가 아까 없었던 이렇게 털을 깔은 이유는 어, 가죽에 상처가 날까봐 이렇게 여러분들도 집에 담요나 타올 같은 거를 바닥에 깔고 하시면 상처 나지 않게 예쁘게 꿰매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바느질 해보겠습니다. 아까처럼 또 손을 살짝 안에다 넣으시고 이렇게 벌려주시고, 그 다음 앞쪽이 단면과 여기 단면이 만날 수 있게 이렇게 살짝 접어주시겠습니다. 그 다음 바느질은 언제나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진행을 한다고 했죠. 오른쪽 첫 번째 구멍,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오른쪽 첫 번째 구멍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줍니다. 반 정도 넣어주시고요. 앞에 있는 바늘은 왼쪽 방향으로 두 번째 구멍에 이렇게 나란히 넣어서 실을 맞춰줍니다. 그 다음 앞에 있는 바늘 이렇게 오른쪽으로 당겨서 넘겨놓고 뒤에서 앞으로 들어오고 시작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해줍니다. 다시 첫 번째 구멍으로 들어가기, 이렇게 두 번 감침질 해줍니다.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해서 바느질이 두 번 됐어요. 자, 양쪽에 실을 잡고 꽉 잡아당기기, 한 칸 앞으로 옆으로 이동하기, 오른쪽으로 당겨서 넘겨놓고 뒤에서 앞으로 들어와 줍니다. 당겨주시고요. 자, 이 부분 가운데 벌어져 있는 이 부분에는 살짝 바늘이 그냥 건너가서 옆에 있는 구멍, 네 번째 구멍에 살짝 이렇게 넘겨주셨어요. 자, 오른쪽으로 당겨서 넘겨놓고 뒤에 있는 바늘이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는 갈라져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처음 시작했을 때와 똑같이 한 칸 뒤로 다시 가서 이 바늘 그대로 잡고 뒤로 다시 가서 나와주고 다시 뒤에서 앞으로 한 바퀴 더 돌아줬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실이 오면 꽉 잡아당기기. 자, 한 칸 왼쪽으로 전진, 또 오른쪽으로 당겨서 넘겨놓고 뒤에 바늘이 뒤에서 앞으로 들어오고 당겨주시고 마지막 구멍 넣어주시고 뒤에도 마지막 구멍에 맞춰주시고 이렇게 해서 넘겨놓지 마시고 이번에는 아, 넘겨놓지 마시고 지금 나간 이 바늘을 다시 그대로 잡고 뒤에 있는 바늘 그대로 두고 한 바퀴 돌고 다시 마지막 구멍으로 가서 다시 그 옆에 구멍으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자, 바닥에 있는 이 바늘은 그대로 있었죠. 잡아당겨주고 앞에 있는 바늘이 자, 뒤에서 기다리고 있던 이 바늘한테로 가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또 첫 번째 구멍이 아닌 두 번째, 세 번째 구멍에 실이 나란히 오게끔 만들어 주신 다음 짧게 끊으시고 라이터로 눌러주시고 하나, 둘, 셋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자, 눌러주셔서 손으로 이렇게 만져서 매끈매끈해야지 올이 풀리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느질은 완성. 그리고 한번 잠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솔트리지 잠그실 때에는 이렇게 구멍 위에 이렇게 일자로 찢어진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으로, 그 부분으로 살짝 밀어 넣듯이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아주시면 됩니다. 완성하셨습니다.